반갑습니다. 주린이 구조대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주린이 구조대에서 안내해 드리는 대로 매수하고 매도하면 수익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만 해도 바로 수익이 납니다. 상승하는 이유 그리고 매도해야 하는 이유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항 매도자리까지 잡아주는 이런 채널 있나요? 영상들 확인하셔서 꼭 수익 챙기시기 바랍니다. 문자 받으신 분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수익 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폴라리스오피스 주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라리스오피스 오늘 상승이 크게 나타났는데요. 오늘 주가가 상승했던 배경은 마크 저커버그와 관련되어 있죠. 자, 업스테이지 부각되면서 주가 상승했는데 업스테이지 관련주 스톤브릿지 벤처스 그리고 컴퍼니 K 급등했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는 21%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상승률이 크지 않았다는 겁니다. 컴퍼니 K 상한가죠? 스톤브릿지 상한가죠? 폴라리스 오피스도 상한가를 가야 되는데 상한가를 가지 못했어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마침표를 찍지 않겠다는 겁니다. 때로는 상한가가 마침표를 의미하는 경우도 있고 상한가를 가지 않더라도 급등이 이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폴라리스오피스 세력 매집 시그널이 뜨면서 급등했던 흔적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김없이 상승하죠. 세력 매집 시그널 뜰 때마다 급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세력 매집 시그널 뜨는 종목 받기 원하시는 분들 구독이랑 두 글자만 주시면 이런 종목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문자 받으시는 분들 다 급등 수익에 만족하고 계시죠. 자, 폴라리스오피스 하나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마크 저커버그 방문으로 방한 관련해서 업스테이지 부각이에요. 업스테이지 부각한 종목들 다 올랐습니다. 컴퍼니 K, 스톤브릿지 벤처스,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도 올랐는데 폴라리스 오피스는 생성형 오피스, 인공지능 오피스와 관련돼 있는데요. 업스테이지의 large language model, LLM 모델인 솔라죠. 솔라가 탑재되는 겁니다. 폴라리스 오피스에 탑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인공지능 기반한 인공지능 문서인데 인공지능 문서가 AI 기반의 문서인데요. AI 오피스죠. 아시다시피 오피스인데 인터넷이 안 되는 비행기 같은 데서 비행기에서도 활용이 되는 겁니다. 이전에는 인터넷 클라우드 환경에서만 이런 인공지능 오피스 기능을 쓸 수가 있었는데요. 이 인공지능 오피스 기능인데 이 오피스 기능을 바로 비행기에서도 쓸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재료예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오늘 상승을 했는데 중요한 것은 이거보다 더 큰 히든 핵심 재료가 두 개가 있어요. 영상 뒷부분에 히든 핵심 재료 두 개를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재료들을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무 계속 좋아집니다. 재무는 계속 좋아져요. 이 회사 현금이 너무 많죠. 매출액 영업이익 부진한 것처럼 보이시죠? 순이익을 보세요. 순이익이 이렇게 늘어납니다. 시가총액 3,900억인데요. 이 순이익 증가 속도가 아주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 폴라리스 오피스가 자회사들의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다 반영되고 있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는 현금이 굉장히 많은 회사로 알려져 있죠. 재무는 계속 좋아집니다. 계속 좋아집니다. 그리고 현금이 너무 많아요. 현금 보유가 많아요.
현금 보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수급을 볼까요? 재무제로 수급 기반에서 주가가 상승하는데 개인이 산 것처럼 보이시죠? 개인이 많이 산 것처럼 보이시죠? 자, 중요한 것은 개인과 외국인의 매수 매도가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 개인의 매도와 그리고 외국인의 매수, 또 개인의 매수, 외국인의 매도 거의 비슷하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기서 빨리 캐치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를 사는 주체는 검은머리 외국인입니다. 이 검은머리 외국인이 주가를 때로는 교란하지만 주가 상승을 이끄는 주체입니다. 그래서 이 개인을 순수한 개인으로 보지 마세요. 폴라리스 오피스는 급등이 더 이어질 겁니다. 월봉을 보세요. 2013년도에 최고점이었죠. 14,000원대. 이때 생성형 AI 이런 내용이 나왔나요? 챗GPT, AI 문서 이런 기능이 나오지 않았을 때 14,000원대예요. 근데 지금은 생성형 AI 내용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업스테이지 부각되고 있잖아요. 핵심 재료는 두 개는 제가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영상 뒷부분에 안내해 드릴 겁니다. 중요한 것은 세력 매집 시그널 뜰 때 그때 매수해서 급등의 수익을 맛보는 거예요. 이 세력 매집 시그널 뜨는 것, 이것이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어느 정도의 성능이 있을까요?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전쟁터와 같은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주식을 발굴해야 될지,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주식을 발굴하는 명확한 기준과 더불어서 또 조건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주는 똘똘한 검색식만 있다면 주식 대응이 어렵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메이저 수급들이 매집하는 시그널은 주식시장에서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메이저 주체들의 매집 신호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세력들과 똑같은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요? 그래서 바로 세력 매집 검색기를 통해서 가능하게 됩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는 종가 검증을 했을 때 시장 대비로 초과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보유를 했을 때도 100% 이상, 200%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안내드려서 좋은 수익을 챙겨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식을 잘 발굴했을 때 매도 포인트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장기 이평선, 일목균형표, 매물대, 자릿수 피보나치, 쌍봉, 삼봉 이런 기준을 통해서 매도 포인트를 잡습니다. 자, 당일 급등 종목 받고 싶으신 분, 최고가 저항 자리에서 매도 바라시는 분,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010-9749-2655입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들을 안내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이 채널을 빨리 키우고 싶어서 그럽니다. 구독자 10만 명 달성 기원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안내드립니다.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 발굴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 임박한 종목 하루 한 종목씩 매일 오전에 무료로 문자 발송해 드립니다. 문자를 받는 방법은 먼저 유튜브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요. 휴대폰 번호 010-9749-2655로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급등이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한 종목, 당장 내일 아침에 딱 한 종목만 무료로 발송해 드립니다. 전화 카톡은 자제해 주시고요. 문자만 문자로만 구독 이렇게 두 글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밤 새벽 시간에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특히 나이 많으신 분 괜찮고요. 또 화면 오래 보시면 눈이 아프신 분 좋습니다. 종목 선정에 어려움 겪으시는 분 바로 이 AI가 찾아주는 종목 발굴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주식이 너무 어렵게 느껴지시는 주린이분들, 이분들 꼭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선장과 함께 손실 복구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 발굴 종목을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9749-2655 구독이란 두 글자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선착순 100분 이렇게 마감해서 여러분들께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폴라리스 오피스로 돌아와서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폴라리스오피스 바닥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나오고 거기서부터 급등했죠. 그래서 바닥에서 매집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바닥에서 세력 매집 시그널 뜰 때 그때 매수하는 겁니다. 이런 시그널을 제가 드릴 테니까 구독이란 두 글자만 주시면 이런 종목을 안내 드릴 겁니다. 바닥에서 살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릴 거예요. 상승이 끝나느냐? 결코 상승이 끝나지 않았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2013년도는 생성형 AI, 챗GPT 이런 내용이 나오지 않았는데도 급등을 했어요. 근데 그 고점까지는 아직도 더 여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핵심 재료 제가 두 개를 더 공개할게요. 핵심 재료 두 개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저출생 관련주예요. 왜 저출생 관련주냐? 생성형 AI 관련해서 AI 오피스 관련 업무를 하고 있죠. 이렇게 되면 저출생 관련해서 비대면 관련 원격 근무, 원격 서비스 기능이기 때문에 재택근무 솔루션이 되는 겁니다. 재택근무 솔루션이기 때문에 저출생 관련주로 묶이게 되고 정책주에 포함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 재료는 리노스 인수와 관계되는 겁니다. 리노스 인수예요. 이제 리노스가 어떤 회사냐면 패션 브랜드와 관련된 회사예요. 근데 패션 브랜드를 갖고 있는데 IT 솔루션까지 하고 있어요. IT 솔루션 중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파워보이스. 파워보이스 경영권을 인수했는데 파워보이스가 바로 음성인식, AI 음성인식이에요. AI 음성인식이니까 이제 앞으로는 이 폴라리스 오피스가 단순한 인공지능 오피스 기능만 제공하는 그런 기업이 아니에요. 근데 인공지능 오피스 이 사용자가요, 글로벌 사용자가 1억 3천 명입니다. 3천만 명이에요. 앞으로 성장성이 무궁무진하죠. 글로벌 사용자가 1억 3천만 명, 그리고 인공지능 오피스 기능이 있는 그런 문서 편집기를 쓸 수가 있고, 그리고 리노스 인수로 인공지능 음성인식, 파워보이스, 바로 이 회사 경영권을 인수한 리노스를 또 인수한 거기 때문에 인공 AI 음성인식과도 관계된 겁니다. 히든 핵심 재료 두 개, 저출생 관련으로 엮여서 또 급등, 또 리노스 인수와 관련해서 인공지능 음성 인식으로 급등, 바로 이런 부분이 또 히든 핵심 재료가 되는 겁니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아시겠죠? 개인 외국인 외인인데 이 서로 주거니 받거니, 이거 서로 주거니 받거니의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바로 검은머리 외국인이에요. 이게 매집 패턴이라는 겁니다. 이 매집 패턴으로 진행되는 겁니다. 재무, 재료, 수급 다 좋은 종목이에요. 상승이 남았다. 제가 월봉에서 말씀드렸죠. 기술적 위치 2013년도의 고점, 2013년도의 고점까지. 2013년도는 어떤 해라고요? 13년도는 이거 AI 문서가 나오지도 않았어요. 문서 없었음.
근데 지금은 AI 문서와 관련된 인공지능, 생성형 AI, 챗GPT 관련된 이런 내용 재료들이 부각되고 있는데 2013년도에 고점까지 안 갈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아시겠죠? 이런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폴라리스 오피스는 아직 목표가에 오지 않았다. 자, 폴라리스오피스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010-9749-2655 폴라리스오피스 목표가 이렇게 문자 주시면 폴라리스오피스 목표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폴라리스오피스 저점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떴죠. 세력 매집 시그널 딱 떴습니다. 이렇게 세력 매집 시그널 뜨는 이런 급등 종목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로 주세요. 010-9749-2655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로 주시면 이렇게 급등 시그널 나오는 종목을 당일 딱 한 종목 드릴 것입니다. 급등 시그널 나오는 종목은 기본적으로 20% 30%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세력 매집 시그널, 바닥에서 뜨는 세력 매집 시그널 뜨는 급등 종목 안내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란 두 글자만 010-9749-2655로 문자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